친구, 아니, 낯선 사람 죽여서 벌 받았어.
야, 나 따라와. 억울해서 죽어야겠다.
갑자기, 갑자기 왜?
타로 가자.
타로?
타로 가자.
타록은 좀,
어. 타록수. 이 자식 우리 타록을 도와줄 거야.
아, 이 녀석이?
부셔.
부셔! 야, 우리, 일단, 지나가.
오케이, 야, 지나가.
야, 경보! 경보!
어? 어떻게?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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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안 돼. 어, 어떻게 지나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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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야, 어떻게? 어? 여기, 아! 야, 나, 따, 따, 따라와봐.
어디 있는데?
일로 와. 오케이.
살려.
야!
야! 야, 이거 망했다. 이거 망했어.
네.
아, 아, 아이고, 어떡해.
나 따라와. 나 길 알아.
아, 아까, 그래? 나 아까 폰으로 쳐가지고.
으, 오케이. 올라왔다.
점프.
점프 계속 해봐.
에, 아, 아.
아, 이쪽에서 이쪽. 나 일로 와봐.
됐다.
이 홈 있는데. 오케이. 가자. 나 따라와. 오케이.
나이스! 아! 가자, 탈출해.
내가, 내가 운전, 어? 아, 몰라. 일단, 차 있다, 차.
차!
내가, 아, 돈 내야 돼.
차량 탈취.
어, 야, 이거, 야, 이거 탈 수 있다. 야, 기다려봐.
착석. 나 착석했어.
내가 운전할게. 차량 탈취는 내가 할게.
그래.
아, 야, 돈 내야 돼. 어, 어, 야, 야, 내려, 내려. 야, 내려.
없는 척. 없는 척이다.
야, 이거 있어. 네 아이디 다 보여.
응?
야, 어떡해? 아, 내가 차 소환했어. 아, 차량 소환 못해, 여기 안에서. 기다려봐. 어, 야, 사다리 있다, 사다리.
어, 쟤가 우리 태워주려고 왔나봐. 조수석 착석.
안 돼, 야, 그거 타지 마. 안 돼!
왜? 이, 이거 죄수차인데?
내려, 내려. 야, 내 거 타, 내 거. 안전한 내 거. 타. 타록이다. 아, 도망가자.
우리 탈옥이야.
가지야!
근데 운전 면허증 없는데? 나 운전 면허증이 없는데?
음,
어, 죽어도 내 할 바 아님?
그냥 달려!
오케이, 그냥 달릴게. 아이씨, 뭐야, 이 개자식.
얼마나 개같이 운전을 하는 거야. 됐다. 응?
내 부스터 킨다.
응?
자, 부스터, 간다.
야, 초코알만 먹는데 빨리 좀 달리지 마. 어우, 야, 이거! 야, 네가 왜 감옥에 잡혀온지 알겠다.
야, 잠깐 떨어졌다. 아, 우리,
야, 뭐하냐?
아, 미안, 나. 근데 우리, 우리 지금 나이가 몇, 우리 오 학년인데 어떻게 운전이.
근데 나는 이미 네 차 문을 뚫었어. 내 팔이. 야, 그만 운전해. 지금 너 가로등 몇 개를 부순 거야? 너 방금 덤블링 뭐냐? 자동차를 어떻게 덤블링함?
아, 연료 없다, 망했다. 야, 연료 없는데, 거의. 아야. 주유소로 갈까?
그래, 가자, 가자.
와!
뭐해?
운전하면 안 될 것 같네. 드리프트! 근데 어디로 가야 될까? 나 사실 길 몰라.
응?
그냥 쭉 가다 보면 나오겠지. 그 근처에 경찰이 있는데. 아야.
경찰이 아니라 경찰서가 있는 거 아닐까?
아, 내 알바임.
응, 네 알바야.
근데 우리 이거 촬영 못하면 우리 경찰서 가서 유튜브 못 찍어.
음, 이미 찍고 있는데?
야, 아.
야, 주유소다.
빨리 충전해, 충전! 니, 뭐, 니 뭐하냐?
오케이, 충전. 나 여기다 주차하면 되나?
저기 뭐, 어디가? 어?
기다려봐. 야!
응.
주식인데, 야, 주스 남았어. 연료. 충전 중, 아무튼 충전 중.
자동차도 할 말이 있어요. 자동차가 할 말. 아, 맞다! 야, 자동차가 말도 안 해.
와. 야.
응?
야, 쌍남자야, 아니야, 하남자야?
니?
너 쌍남자야.
미친 남자.
예?
미친,
하남자니까 바로 경찰서로 끌려가, 가자. 경찰서 한 바퀴 딱 돌고 와야지.
내가 하남자라고?
아, 참고로 위험하면 니 버리고 칠 거임.
바닥에 현금을 떨어뜨려서 뇌물을 주래. It's my life. 야, 뭐하냐? 네가 벽을 탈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마.
아니야, 교통사고야.
야, 네 운전 개똑같이 하지 한다.
어, 나 경찰한테 가고 있는데? 그냥 가보고 싶어.
니 진짜 뭐하냐? 야야야야, 앞에 나무! 야, 앞에 나무!
그냥 부수고 가면 돼.
퐁! 어, 뭐야?
알았잖아.
살았잖아가 아니야, 니 진짜. 야, 너 운전을 얼마나, 아, 죽을 뻔했네.
야, 우리, 야, 초보가 이 정도 운전이면 잘한 거야.
자,
야,
죽을 뻔했잖아. 잘한 게 아니라. 야야야야, 조심해라, 조심해라.
야, 바로 앞에 경찰 있네.
아, 총, 총 상점이야.
Hi.
아, 푸.
경찰 아니야?
아니야.
총상, 여기 뭐야?
총상점.
총상전이네.
총을 사는데.
응? 산탄총, 어? 야, 무료다. 소총 무료다. 소총 사자.
헤헤, 산탄총.
아, 샷건 가자, 샷건. 야, 샷건 가져와, 샷건. 가자.
샷건. 오다! 실수로 니 차에 쐈다. 노래 들어야지.
자. 자, 우리 이제 깜빵 안으로 들어갈 거야.
이거 뭐지? 중, 이딴 거야? 아!
야,
니 운전을 대체 얼마나 개떡같이 하는 거야?
몸이 지나가는 곳이 길이다. 몸이 지나가는 건 제 길이다, 이 자식아.
길이 아니라 그냥 니 범죄자야. 아, 나도 범죄자구나.
야, 범죄자가 운전 잘할 것 같아?
응.
야, 그건 영화야, 자식아.
야, 라이트 켜, 라이트.
현실은.
라이트 켜봐.
어, 경찰이다.
<laughs> 아까 중간에 뭘 친 거야? 물에 빠졌잖아.
내 알바임?
이 자식은 진짜로 십삼 살 십팔, 십 미친놈 같은데.
아, 그냥 보이는 대로 가. 그냥 난 그 길이야, 내 길. 난 보이는 대로 가는 게 내 길이야.
야, 보이는 게 길이 아니잖아. 야! 퐁!
타!
야, 니 때문에 잘 지었는데 그게 할 말이냐? 야, 뭐하냐, 뭐하냐? 야, 나중에 나 병원 데려다줘. 어, 지금 어, 머리에서 피 흐른다.
내가 내가
어, 머리에서 피 흐른다.
깜빵으로.
야, 이야! 오, 야, 야, 야.
야, 경찰들 없네, 잠만.
자동차를 새로 사는 게 아니라 자동차를 폐차해야 될 것 같은데.
야, 경찰이 있네?
도망치자. 도망치자고. 뭐하냐, 왜 안 달려?
아, 오빠 광고 중이잖아. 난 원한 추격, 추격전을 원해.
추격전 이러고 있네.
안 되겠다. 야, 전투할 준비 좀 하자.
왜? 지금 방금 뭐 두 대 쓸어. <laughs>
야, 샷건 들어.
사건 들어.
자, 가자. 근데 어떻게 가냐?
그러게.
어?
잠깐만. 저거를 쏴버려. 아, 실패했다.
너를 쏴버려. 너를 쏴버려.
에이!
어, 야, 미친 경찰 왔는데?
야, 빨리 타!
야, 미친 경찰 왔다. 야, 경찰 왔다. 가.
빨리 타, 타, 타!
타. 야, 경...
야! 튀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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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총! 야, 빨리 가! 아! 찬혁이는 일 급, 일 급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어, 이거 진짜 여기 뭐야. 아, 용암 때문에 뜨겁고 이게 뭔. 아, 맞다. 탈옥을 하자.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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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잠깐만, 야, 되나? 아, 진짜.
여기도 탈옥을? 탈옥하자, 탈옥.
우리 뭐 화산에, 화산인데, 여기?
탈옥했다. 아, 야, 거기 일 급, 여기 그 뭐냐.
응.
진짜로 비밀리에.
야, 타. 야, 타. 타세요.
오케이.
수하러 간다.
복수, 복수, 복수. 근데 우리 어떻게 복수를 해?
야, 그냥 우리 돌아다닐 거야.
그건 복수가 아니잖아. 야, 아무튼 조심히 운전해라.
내가 가는 길이 제 길이다. 내가 가는 길이 제 길이다.
길이 아니잖아.
경찰들 놀리고 우리 갈 거야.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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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예예예, 어, 숨 막힌다. 니 진짜 뭐하냐?
가고 있잖아, 길을.
길이 아니잖아.
내가 간, 내가 지나가는 길은 지- 길이다.
우와! 여기 기차 다니는 데인데?
내가 지나가는 길.
야, 야, 경찰이다!
야, 우리 막 경찰이 그또, 야, 도망치자.
야, 아프다. 야, 타이어가 터졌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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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차!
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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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안.
이 자식이! 예!
너 때문에, 야, 이 새끼, 너 때문에 걸렸잖아.
네가 나를 안 버렸으면 될 일 아니야?
어, 야. 나 버그 때문에, 어? 아. 미친, 나 버그 걸렸어. 아, 버그 빡김이다.
날 꺼내줘!
이렇게 하여 완결.